설 명절 이박 삼일 캠핑 떠납니다. 야호. 맨날 가는 캠핑 좋지? 오늘은 어디 가는 건지 알아? 포천 갈 거예요. 포천 캠핑장으로 가고 있어요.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라. 이거 얌전하네 차에서. 하영이는 뭐하나? 아이고 자고 있네. 하영아. 하영이는 차 속에서 아주 신나게 자고 있어요. 아직. 하영아, 너 뭐 먹는 거야 지금? 관심이 없지. 어, 기다리는 거야? 아, 간다고 폭포? 아, 얼지는 않아서 다 녹았을 것 같아.
얘네 내려갈 수 있나?
아니, 안, 안고 내려가면 되지.
여기 여섯 개.
둘, 셋.
안 얼었네, 이거도?
얼었잖아.
물 어디?
아, 저기, 어, 아.
얼어갖고 폭포가 안 내려오는 거 아니야?
거기는 저기.
자, 우리 세, 세남매.
안녕. 안녕.
아이, 귀여워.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견이 하루에 출연해서 영광입니다.
크게 해야죠.
<laughs>
크게.
견이 친구.
견이 친구들이에요.
우리 유튜버야?
어, 유튜브 아이고.
<laughs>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빨간 빨랑이.
친구들 많다.
얘는 팡팡피추, 얘 애기죠.
와.
예, 얘는 이제 한 살 지났.
그런 것 같아. 딱 얼굴이 애기야.
아.
에,
얘는 몇 살 같아요? <laughs>
쟤요?
얘는 나이 많이 먹을 것 같아.
네. 와.
쟤는 한 네 살?
아유, 많이 먹었을 것 같은데?
여덟 살.
그래. <laughs> 꼴랑지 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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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꼴랑지 좀 봐, 꼴랑지, 꼴랑지.
아이, 귀여워.
<laughs>
언니 인기 많네. <laughs> 잘하네. 얘, 얘가 애교가 많다. 확실히.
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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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물이들 안녕.
<laughs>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가자. 일로 와. 현이도 하자. 아유, 조심. 아, 귀여워, 세 명이서.
얘는 그치 친구도 있고.
<laughs> 하연아, 너 그 먹을 게 뭐가 있어? 하연아, 땡? <laughs> 나라. 넌 뭐 하고 있어? 왜 그러? 왜 그러고 있어? 아이고, 잘 노네. 너무 잘 놀아. 그러면 돼, 안 돼, 엄마한테. 엄마한테 그러면 돼, 안 돼. 야. <laughs> 엄마한테 그러면 안 되지. 안 된다고. 아야야야야. 아야야야야. 야. 아. 자기야, 따뜻하지?